넌 대체 뭐 원해? No, I don't want it. 벗어나고 싶어 but ain't nobody stopping now. 어차피 끝 없지. 알면서도 can't escape. 난 행복을 원해.
Can't break, can't break. 반복됐지 다시. 누군 좋은 아침, 누군 고통을 다침. 샌드백은 나치 펀치 마치 명치 아파트까지 채운 fear no mercy.
도대체 뭘 잘못했는데 때린데 왜 또 때리는데 옷소매 밖으로 빠져나온 멍은 더 이상 가리지 못해.
Expression has no option.
심판 따윈 할 수 없어 심판이 없는 걸.
Hey violence 짜릿하지 sweet but 그때 모두 비슷비슷해. No way 다시 생각해 네 꿈이 다치기 전에. 넌 대체 뭐 원해? No, I don't want it. 벗어나고 싶어 but ain't nobody stopping now. 어차피 끝 없지. 알면서도 can't escape. 난 행복을 원해. Yes I want it. 지옥 같은 situation we gon' run away. 자 이제 주문을 걸어볼게. Exit, exit. Run.
넌 무엇을 원해? 난 행복을 원해. 삼켜지기 전에 도망쳐야 해. Run away.
머리에 피도 안 마른 놈 또 입만 벌리면 돈이고 고액을 떠벌리면서 친구를 부르지 해가 진 거리로.
다 집어 삼키듯이 지켜 뜬 눈은 무언의 폭력을 심어. Breathe in, breathe out, my life is so messed up. 이미 진탕이 돼버린 듯해 너.
Hashtag 알고 보니 fake 내
날고 싶다며 왜 자꾸 비행해?
Hey mommy 달콤하지 sweet back 끝에 모두 비슷비슷해. No way 다시 생각해 네 꿈이 다치기 전에. 넌 대체 뭐 원해? No I don't want it. 벗어나고 싶어 but ain't nobody stopping now. 어차피 끝 없지. 알면서도 can't escape. 난 행복을 원해. Yes I want it. 지옥 같은 situation we gon' run away. 자 이제 주문을 걸어볼게.
Exit, exit. Run.
We don't want it. 넌 대체 뭐 원해? No, I don't want it. 벗어나고 싶어 but ain't nobody stop it now. 어차피 끝이 없지. 알면서도 can't escape. 난 행복을 원해. Yes, I want it. 지옥 같은 situation we could run away. 자, 이제 주문을 걸어볼게. Exit, exit.
와!
예.
네, 아주 강렬한 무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풋풋하네요. 네, 좋습니다. 우리 T1419 여러분 어서 오세요.
Nine Boys Appeal. 안녕하십니까, T1419입니다.
T1419가 올해 1월에 데뷔한 따끈따끈한 신인이에요.
네.
어쩐지 너무 풋풋하다 했어요, 진짜. <laughs> 제가 처음에 데뷔했을 때가 또 생각이 나고. 네, 아, 정말 옛날이에요? 정말 옛날이에요? <laughs> 그래서 우리 멤버들 각자 K-POP 팬 여러분들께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꼭 해야 되거든요. 자기소개 시간. 네. 네네. 좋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그렇다면 리더분부터.
네, 안녕하십니까. T1419에서 리더와 메인 래퍼를 맡고 있는 여러분들의 오빠가 되고 싶은 노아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빠!
T1419에서 메인 보컬 맡고 있는 감성 voice 케빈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가 막내 그리고 상남자를 맡고 있는 키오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이 그룹은 막내가 상남자를 맡고 있군요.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그래서 래퍼를 맡고 있는 끼쟁이 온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무대에서는 넷미남, 평소에는 온미남 T1419의 제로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T1419에서 메인 댄서를 맡고 있는 T1419의 해피비타민 건우입니다.
T1419의 미소 카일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워풀 래퍼를 맡고 있는 레오입니다.
T1419의 섹시 voice 엄마 시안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그 일본에서 온 멤버가 네 분이나 계세요.
네.
네네. 우리 일본에서도 GK-POP을 지금 지켜보고 계신 팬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거든요.
네.
일본어로 인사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ね、はい、日本から GKPOP をご覧の皆さん、こんにちは、T1419 です。
こんにちは。
今回オンラインでコンサートをすることになったんですが、今日一日僕たちのコンサート楽しんでいってください。バイバイ。
아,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다음 곡 소개도 한번 들어봐야겠죠. 다음 곡은 누가 소개하나요?
저희 다음 곡 드라큘라는요, 저희가 pre 데뷔할 때 먼저 선공개로 보여드렸던 곡인데요. 요즘 많고 다양한 매체 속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현대인들의 모습을 드라큘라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재밌게 비유한 그런 곡입니다.
그럼 T1419의 드라큘라 듣고 얘기 나눠볼게요.
왠지 잠들기 전엔 궁금한 게 많어. 끝이 보이지 않아. 오늘도 길을 잃어. 아침 오기 전까지 빛이 끊이질 않아. Watching and watching 벗어나질 못하지. Yo 리듬 타 이 알고리즘 타 정신 차릴 때쯤엔 이미 늦었어. Waste my time.
점점 빨라졌던 공이 물건으로 거리 생각 없이 click it 어느새 완전히 포위.
목을 내줄게 어서 와서 물어 say oh. 뭐에 홀린 듯 냉큼 달려들어 say oh. 또 거부 못해 poison 처럼 위험한 이끌림 so dangerous. Can't nobody stop me.
또 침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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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려든다. 달이 뜨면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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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ing. 눈앞에 나타나 어둠보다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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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ing.
천국의 문을 열고
Dracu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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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ag and drop drag and drop 깜짝할 새에 잡아먹혀.
Ready 이미 Falling. Dracula
야야야야야야야
Dracula.
Shimmy shimmy 우린 달아래 춤을 춰. 어둠보다 짙은 동공의 색은 또 빛을 흡수하지 많이 더 더 많이 더.
호기심은 욕망으로 변한 지 오랜 걸 어김없이 또 덫에 걸려들어 say oh. 늪에 빠진 듯 계속 끌어들여 say oh. 더 거부 못해 poison 처럼 위험한 이끌림 so dangerous. Can't nobody stop me.
다시 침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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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려든다.
달이 뜨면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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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ing. 눈앞에 나타나
어둠보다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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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ing.
천국의 문을 연다.
Dracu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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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ag and drop drag and drop 깜짝할 새에 잡아먹혀.
Ready 이미 Falling.
너무 멀리 와버린 것 같아.
난 무엇을 찾으려고 했나.
너무 많이 와버린 것 같아.
난 무엇을 얻으려고 했나.
아침이 올수록 숨이 가빠워. 서둘러 빛이 들기 전까지.
나를 부르는 듯해 어김없이 끌리네. 내 방에 응달이 칠 때 나를 불러 나를 불러 나를 불러.
거부할 수 없이 빠져들어 보다 집요하게 몰아붙여.
I get 'em hot get 'em hot 더는 막을 수 없어. 달이 뜨면
Coming, coming, coming. 눈앞에 나타나 어둠보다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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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ing. 천국의 문을 연다. Dracula, Dracula, ready. Dracula, Dracula. 이미 drag and drop, drag and drop, falling. 깜짝할 새에 잡아먹혀.
야! T1419! 야! 장난 아닙니다, 진짜. 에너지가 진짜 장난 아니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K-팝의 미래가 밝습니다, 여러분. 네. 자, 우리 파릇파릇한 T1419도 나의 마음에 가수의 꿈을 심어준 그런 곡, 어떤 곡이 있을까요?
중학교 때 이제 방탄소년단 선배님의 쩔어라는 노래를 처음 들었는데 이제 그 노래를 들으면서 이제 같이 안무 영상을 봤단 말이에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
근데 거기서 굉장한 칼각을 보여주셔서 그거에서 좀 이제 아이돌에 대한 꿈을 꾸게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칼각. 네네. 그렇죠.
네.
방탄소년단 분들의 그 파워풀함, 에너지, 야, 그런 게 또 우리 T1419에도 그런 에너지가 분명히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B1A4 선배님들이 정말 좋아했었어요.
네네.
아 진짜, 진짜 진짜 좋아했었어요.
아, 그래요?
그 SNS에 제가 배경음악을 해놨던 음악이 있는데요. B1A4 선배님들의 솔로 데이.
아, 솔로 데이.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솔로 솔로 데이 솔로 솔로 데이. 아, 예. 아, 우리 감사합니다 정말. 아이고, 사회생활도 잘하고 사회생활도 잘하고 파릇파릇하고 아주 좋습니다. 자, 우리 K-POP 그룹들의 매력이 뭐냐고 물으면 많은 팬분들이 반전 매력을 꼽더라고요.
네.
저 역시도 뭐 반전 매력은 아주 넘쳐나는데요. 아까 전에 뭐 냉미남, 온미남 이렇게 얘기를 또 해주셨는데 도대체 무대 근데 저 순둥순둥함이 아까 전에 그 뭐 노래하고 춤출 때는 어떻게 그런 파워풀함이 나오는지 진짜 신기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예. 아, 너무 부드러워요. 노래 딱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네. <laughs> 좋습니다. 그럼 반전 매력. 자, 그럼 T1419의 애교 장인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애교에 자신이 있다 하시는 분 세 분 앞으로 나와볼까요? 하나, 둘, 셋. 자신이 있어요. 자신이 있어요. 자, 한 분씩 그럼 돌아가면서 애교 보여주시면 좋겠어요.
네.
누가 먼저 할까요?
그럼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막내부터?
네.
막내부터 좋습니다.
막내 가자.
막내를 어떻게 이겨?
하나,
둘, 셋. 뿌잉뿌잉.
뭐야?
해볼만해.
왜 이렇게 귀여워?
해볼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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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만해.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막내라서.
네, 좋습니다. 막내 너무 강력한데.
하나, 둘, 셋.
부대찌개 먹고 싶어요.
끝나고 사줄까? 형 사줄까? 아이고, 마지막 순서가 왔습니다. 네네. 자신 있어요?
네, 그래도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아, 해볼 만하다. 네. 이런 강자들 앞에 두고 해볼 만하다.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야, 어떻게 어떻게?
와, 진짜 어떻게?
어떻게? 와, 와, 저 진짜로 제가 그 데뷔 처음 했을 때 무대에만 서면은 자꾸 잇몸이 이렇게 말랐었거든요.
네.
오늘 제가 왜 이렇게 마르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예. 아주 좋았습니다. 반전 매력 잘 봤고요. 우리 T1419 멤버들이 소원하는 뭐 그런 소원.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만날 수 없는 팬분들이랑 직접 만나서 얘기를 많이 해보고 싶습니다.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우리 T1419는 팬분들과 마주쳐본 적이 거의 없겠네요.
네, 대면은 없.
맞습니다.
한 번도 없어요?
네.
오프라인으로?
네.
제 소원은 우리 T1419가 앞으로 정말 많은 그런 사랑을 받는 아주 그런 큰 그룹, 네. 그런 그룹이 되는 게 제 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이상하게 자꾸 아빠 미소를 짓게 되네요. 네, 우리 자, 이제 마지막 무대를 남겨두고 있는데요.
네.
어떤 곡 준비했나요?
저희 마지막 곡인 아수라발발타는요, 저희 데뷔곡입니다.
예.
이제 아수라발발타라는 것 자체가 말 그대로 주문을 외우는 듯한 곡인데요. 저희 T1419 그리고 이 노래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의 찬란한 미래를 염원하는 그런 곡입니다.
좋다. 자, 그럼 T1419의 아수라발발타 듣겠습니다.
Now who's that quick? That's the big chance. 신의 공평함 로또 같은 원샷을 절대 바라지 마. 엎드린 alligator 느껴져 애니메이션. 아수라장의 세상에 또 바로게 찾아가 이게 my navigation. 닥칠 때까지 해 눈이 닥칠 때까지 해 yeah. 내 속에 작은 신들이 날 가만히 못 냅두네 yeah.
낮이 되어도 돼 밤이 되어도 돼
선이라 선은 다 넘어서 crime 멈추면 나 이게 내 pride.
불을 지펴 활활 타오르게 내 무의식은 의식을 진행해.
저 하늘까지 닿게 소리쳐
덤덤 뛰어 덤덤 뛰어.
자고 있던 내 안의 마성을 전부 깨워 간절히 바라던 진심을 여기 태워.
네 두 눈에 머리에 가슴에 날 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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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수라 발발타. 아수라 발발타.
에오 에오
돼지어다
쓰리쓰리 마술이야. 이건 너를 위한 마술이야.
나의 주문을 받아라 아브라카다브라.
던던디야
아수라 발발타.
생각에 leak leak 걸어 클릭해 카피해서 paste man. 다 똑같은 clue 안에서 눈치 보는 same game same day. 다 뒤집어야 돼. Now it's time to show them. 제대로 된 게 뭔지 can I show them.
아비규환이야 영웅이 필요한 타이밍. 질서를 원하면 you can just play my song kid.
No maximum, maximum is just maximum. We boys so critical. 우리 태는 마치 챔피언.
큰 불을 지펴 활활 타오르게 내 무의식은 의식을 진행해.
저 하늘까지 닿게 소리쳐
덤덤 뛰어 덤덤 뛰어. 자고 있던 내 안의 마성을 전부 깨워 간절히 바라던 진심을 여기 태워.
네 두 눈에 머리에 가슴에 날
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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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수라 발발타. 아수라 발발타.
에오 에오 될지어다
쓰리쓰리 마술이야. 이건 너를 위한 마술이야.
나의 주문을 받아라 아브라카다브라.
던던디야
아수라 발발타 아수라 발발타.
하쿠나 마타타.
두 눈을 크게 떠
지금부터 시작해.
아수라 발발타.
아수라 발발타.
에오 에오 돼지어다
수리수리 마술이야. 이건 너를 위한 마술이야.
나의 주문을 받아라 아브라카다브라. 던던디야 아수라 발발타.